안녕하세요. 오윤입니다. 저는 캐나다에 온 지 한 달 정도 된 캐나다 새내기 유튜버 새내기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제가 살고 있는 캐나다, 그리고 Edmonton, 그리고 저의 일상을 공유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오늘 이야기 나눌 얘기는 입국 관련입니다. 입국 관련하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뭐 입국 강화다, 입국 심사 거절이다 이런 얘기들이 많아서 저도 그런 얘기를 듣고 와서 그런지 처음에 갈 때 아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라고 라는 생각 때문에 지레 겁을 먹고 움츠리면서 검사관 앞에 갔어요. 검사관 앞에 막상 딱 갔는데 처음에 음, 뭐, 너 무슨 비자야? 뭐 그래서 제가 워킹홀리데이 비자. 그래서 응? 너 job offer letter 있어? 그래서 job offer letter를 주고 마지막에 무슨 일에? 그래서 cooking 이러더니 갑자기 뒤로 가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 뭐지? 뭐 잘못됐나? 뭐 잘못됐나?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한 오 분 정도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갑자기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응? 딱 갔죠. 그랬더니 딱 워크 퍼밋을 주면서 가라고 이러더라고요. 진짜 딱 질문 세 개만 하고 그 앉아있던 오 분이 정말 긴 시간이었는데 그 생각을 뒤로 해보면은 정말로 그냥 제가 서류들을 다 준비를 해왔고 범죄 이런 것도 없고 이러니까 바로 그냥 얘네들도 통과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거기서 준비하라고 해온 서류들을 꼼꼼히 준비해 오시고 그거에 대해서 잘 얘기를 하면은 쉽게 통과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저 말고 저희 뒤에 분이 있었는데 그 뒤에 분 같은 경우에는 영어를 못 하셨던 분 같아요. 그래서 의사소통이 아예 안 되시더라고요. 그래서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서류, 가방에서 서류를 하나 꺼내더니 뭐 이 질문이야? 이 질문이야? 이 질문이야? 이러더라고요. 그러더니 이제 검사관이 어, 예, 오케이 이러더니 이 답을, 답변이 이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뭐 그런 거 보면은 영어에 이렇게 자신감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페이퍼에다가 관련 질문들을 정리해 놓고 답변 같은 경우 적어 오시면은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.
어, 그리고 혹시 다른 입국 관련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저한테 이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는 확실하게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올 때 마스크를 한 삼십 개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서 한 삼십 개 정도밖에 안 가져왔어요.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공항에 갔더니 그 옆에서 사인만 하면은, 왜냐면 저는 입국 심사할 때 그 세관한테 신고를 해야 된다 해서 시간이 많이 걸릴 줄 알았는데 그냥 사인만 하면 되더라고요. 이런 건 참고해 주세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캐나다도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공공장소, 뭐 퍼블릭 공원이나 뭐 큰 마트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가 없으면 못 가요. 그러니까 마스크 철저히 준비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오늘은 이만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사항은 여기 이메일로 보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